Gonna take you for a ride in my brand new car. My brand new car. Gonna take you for a ride in my brand new car. My brand new car. Gonna show you how the shifter feels, 'cause tonight is the night that we make it real. Gonna take you for a ride in my brand new car. My brand new car. My brand new car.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아, 주원이 손 빼고 인사해요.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울산광역시입니다. 저는 지금 태화강 둔치에 나와 있습니다. 9월, 10월이 사계절 중에 가장 날씨가 좋은 날이기도 하고 가수들에게는 가장 바쁜 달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방방곡곡 축제를 다니면서 여러 행사들을 다니면서 차에서 먹은 음식들 가득가득 담아봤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먹는 것만 나오니까요. 네, 먹방입니다. 아, 시즌 1, 2를 다 너무너무 좋아해 주셔가지고 시즌 3로 돌아왔습니다. 저희의 여정을 함께하는 이 카니발과 함께 험난한 여정, 신나는 여정 시작하려고 합니다. 하늘이 카니발은
무너져도 간다!
짠! 물만두 베이징 아덕.
맛있겠다. 엄청 실하네.
한번 드셔보시지요. 아, 야무지게 싸시고요. 듬뿍. 맛있어? 응. 저는 일단은 안 찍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맛있지?
맛있다. 물만두. 아니, 소스가 너무 맛있네?
응.
피에 싸가지고 질질 흘릴 것 같아서 손으로 싸봤습니다. 베이징덕 진짜 너무 오랜만인데?
진짜 오랜만이야, 우리.
오늘은 어디죠?
수원이야.
수원에 있는 경기대에 갑니다.
응? 사람 아니니까 맛있다고?
라스트야. 막타. 아, 오늘도 다녀오겠습니다.
잘 먹었다.
오늘은 추적추적 비가 내리는 날입니다. 비 내리는 날은 아, 뭐다?
전 육전을 시켰습니다. 서비스로 김치전을 주셨어요.
어떻게 전 먹는데 밥을 먹어요?
그래야 식사지. 어떻게 전만 먹어?
어떻게 밥이랑 전을 먹지? 그럼 언니는 햄버거가 식사야 아니야?
햄버거 식사지. 그건 서양식이잖아.
아무튼 이분은 어떤 걸 먹어도 밥을 함께 하신답니다. 저는 오늘 또 비 오는 날은 중국집 아니겠습니까?
오이 맛있겠다.
오이 맛있겠지?
동파육 맛인데 조금 더 달아.
오늘은 천안 삼거리.
비가 추적추적 오는데 좀 걱정은 됩니다.
안 오실 것 같아. 아무도.
갔는데 <laughs> 우리만 있으면 어떡하지?
한 50분 계시는 거 아니야?
그래도 든든히 먹고 떠나볼랍니다. 부드럽다. 근데 밥이 없나?
너는 밥을 왜 찾아?
오늘 이거 밥 땡기는데 이거는 약간 덮밥으로 먹어야 될 텐데.
한번 먹어, 이거.
언니 밥 안 모자라?
응.
헤헤.
오이가 맛있네. 약간 매콤해. 응, 오이 너무 좋아. 맛있지?
이거는 소고기 육전.
맛이 부드럽지?
뜨거운데도 맛있다. 맛있네.
응.
담백하다.
와, 오이 절어.
어쩔 수 없죠. 한번 가보겠습니다.
뭔가 일이 터진 것 같은데?
어, 뭐야, 왜?
네네.
어쩔 수 없죠 뭐 이러는데?
아, 학생들 나오나 보다.
왜? 학생들 아무도 없대?
학생들은 많이 없긴 한데 지금.
우리가 우려했던.
아, 간만에 또 둘이 보면서 또 의지하며 노래해야겠구만.
좋지 뭐. 소극장 콘서트처럼 프라이빗하게.
프라이빗하게 너무 야외 아니니? 우리 혹시 가수 오늘 우리뿐이야?
아니요, 아이돌 한 팀.
아, 다행이다.
누구? 예?
말하면 알아, 네가?
언니 아는 아이돌 많아?
나 없지. 너 대박.
빅뱅.
아, 살아버렸어. 아, 상상도 못했네.
나 알아. 윤상 선배님 아들 들어간대.
어?
라이즈 맞지? SM 신인 아이돌. 엄청 핫한 친구들.
너가 하나씩 얘기해봐.
그걸 안다 모른다 해볼게.
어.
그리고 노래까지 불러야지. 아는 걸로 인정되는 거야.
아씨, 어려워.
구구단.
알지?
세정, 김세정.
노래, 노래. 네네.
꽃길만 걷게 해줄.
아니,
그건 솔로곡이야.
나 아는데?
아니, 근데 너 우리 봐주지 말고 해봐, 그냥.
하라고요? 르세라핌.
잠깐만, 잠깐만,
야, 그 실패.
잠깐만.
이거 뭐, 로시케, 푸시케, 그 뭐야.
로사 푸시케 이브.
그리고 돌스.
로사 푸시케 이브 맞지?
아니야, 라프 푸시케.
아니야, 로사 푸시케 이브 맞지?
아닌데?
푸시케와 이브 로사? 아니, 이브 푸시케 그리고 무슨 말이 더 필요해.
그거 아니야.
맞아, 르세라핌.
푸시켓 돌스는 그거야. 이 노래 아니야. 이 노래가 아니라니까?
푸시켓 돌스는 우리보다 나이가 많아. 푸시켓 돌스는 우리보다 나이가 많아.
붐 붐 붐 내 심장이 뛰네.
나는 안 그래, 뿜뿜뿜.
뿜뿜뿜.
그 친구들은 너무 이제 신인의 영역이 아니지.
근데 왜 못 맞춰?
언제 못 맞췄어 내가?
너 지금 제목이 뭔데?
나 처음부터 맞췄잖아. 로사 푸시케 그리고
아니라니까.
로사가 어디서 나와? 이브, 푸시케, 그리고
아, 그래, 2부.
내가 2부 했잖아.
나 그리고 안 했어? 그리고가 거기에 포인트라고.
스테이시. 그거 불러주세요.
스테이시 저기 배 선배님 딸 아니야?
에이셉? 박정남 선배님?
박남정 선배님.
아.
박남정 선배님. <laughs> 이제 선배님 이름까지 헷갈리냐? 박남정 선배님 딸이잖아.
아니, 내가 아까 말한 게 그분들이라고. 에이셉.
그러니까 노래를 불러.
에이셉? 이거 맞잖아. 맞잖아. 거기에 야옹이 꾹꾹 춤추는 거.
아니, 근데 구간을 불러주셔야죠.
에이셉? <laughs> 아, 있진 알지.
쉬워요. 있지.
알아서 할게.
줄듯 말듯.
아, 근데 너무 쉽다.
너 노래 알아?
뭘?
있지 노래 아냐고. 그 노래 뭐냐고, 요즘 최근 곡.
채령이 프링글스 적게 먹는 거.
아니, 최근 곡이 뭐냐고.
아니, 자꾸 신상 얘기하지 말고 노래를 불러.
나 그 춤 알아.
이건 쉬워요, 그러면. 아이브.
Kiss kiss.
그건 Push Push Baby 이거 아니니?
Kiss 뭐 있잖아, 무슨 뭐.
있어요.
Turn over 나는 갤럭시.
나는 갤럭시. 얼마 전에 나온 거 그 노래 되게 좋아했는데 나.
그게 갤럭시야.
아니, 그거 말고.
우리만의 자유로운 19 키스.
Kiss kiss. 그거 알아.
오마이걸.
살짝 설렜었나.
비밀.
아, 해리는 이겼어. NCT.
엔다. Bagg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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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ggy. 나 이 노래 너무 좋아해.
나 진짜.
아, 나 그 춤 너무 좋아. 춤.
아니, 하나도 못 맞추는 자꾸 여자 아이들.
그러니까 하나도 못 맞춘다. 여자아이들은 알지.
내 친구가 그 노래 많이 들었는데.
여자아이도 알아. 이거 킹 톰보이. 아, 맞아 맞아.
빠바바바밤.
아, 너무 힘들어. 내가 많이 하네.
또예요?
와.
그럼 샤이니.
샤이니는 알지. 샤이니를 어떻게 몰라.
누난 예뻐.
<laughs> 아니, 뭐 자꾸 언제 때 노래라는 거야.
언니 알아? 예?
아,
이거 지금 2인분인가 봐. Oh my god. 냄새가 wow. 아, 트러플 파이어네? 양 진짜 많다. 솔직히 가격 보고 흠칫했는데 이 양이라면은 말 되는데? 와, 대박이다.
트러플 냄새 절어.
양이 이게 말이. 와우. 고기 엄청 많네?
와, 아니 미쳤네?
고기 봐. 진짜 크지?
근데 이게 짜장면이야?
녹아.
이게 짜장면이야?
맛있지?
와, 이게 뭐야?
와, 근데 진짜 갈비네, 갈비. 소갈비. <laughs> 야, 고급 중에 고급 짜장면이네.
나 안 아끼셨네.
그니까.
한 번쯤은 먹어볼 만하다.
오우, 무서워요.
트러플 향 확 나지?
너무 맛있다, 언니. 단백질 따로 안 챙겨 먹어도 되고 아주 좋구만. 왕커. 오늘은 예산에 가는데요. 예산의 예당호에 갑니다. 고기 주고 계란 받는 행복이 가득한 카니발한.
그거 맞아?
근데 정통파 짜장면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조금
저 약간 정통 좋아하거든요? 근데 와, 진짜 고급이다.
너무 많이 먹으면 졸린데.
짜장면 많이 먹으면 진짜 졸리잖아.
MSG 많이 들어가서 그런가?
어, 맞아, 맞아.
와, 진짜 배불러. 어떡하지? 그만 먹어야겠다. 저희는 오늘 빛축제에 갑니다. 한번 <laughs> 저희는 오늘 예당호 빛축제에 갑니다.
째려보지 마.
과연 어떤 빛의 향연이 펼쳐질지 정말 기대가 되는군요. 그리고 아주 활기찬 소식이 하나 있죠.
뭐야?
바로 오늘이 마지막 행사라는 사실이죠.
무슨 말이야?
아, 내일 하루 쉬잖아.
아,
어야야야. 진짜 잘 쉬어야지.
왜냐면 우리 이제 또 달려요.
쭉 올해 끝날 때까지.
달리는 스케줄이어가지고 그래도 얼마나 행운이에요.
그럼요.
그죠? 16년 차에
<clears throat> 감사한 줄 알고 살아야 돼요.
이렇게 스케줄이 많다는 거는 한번 부르시죠.
너무 행복한 사람이에요. 나는 행복합니다.
다비치라
나는 행복합니다.
평생 일하면서 살래? 평생 배우면서 살래?
어우!
아이고, 비가 또 오네요. 오늘은 어디죠?
오늘은 어디였더라?
벌써 행사를 하신 것 같아요.
이게 안 올라온다.
네, 오늘 가을비처럼 성신여대에 갑니다. 너무 가까워가지고 거대한 식사는 없고 언니는 김밥을 먼저 드셨고 저는 치즈버거를 시켰습니다. 오야스 도착. 비가 오는데 우리 배달 라이더스 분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깔끔하게 치즈버거 하나만 딱 시켰습니다. 저희가 벨트 안 맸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근데 허리 벨트는 있고요. 밥 먹을 때는 이 가슴 벨트는 살짝 아래로 내려놓습니다. 이렇게 생겼고요. 깔끔하고 맛있어요. 담백합니다. 언니 고백할 거 있어.
뭐?
아까 언니 약통에서 6알 훔쳐 먹었어. <laughs> 낮에 알 수련이세요. 우리 오늘 너무 일찍 일어나고 피곤해가지고.
나 그저께부터 콧물 철철. 너 안 나냐?
왜?
비염. 환절기라 이제 콧물의 계절이.
<laughs> 독서의 계절이 아니라 가을이면 콧물의 계절.
콧물의 계절.
네, 새로운 접근이네요.
너도 콧물 나오지 않나?
나 비염이야. 언니한테 옮았잖아.
아, 무슨, 뭘, 얘는 뭘 하면 다 나한테 옮았대. 비염이 어떻게 옮아.
과학적 근거는 모르겠는데 <laughs> 일단 옮았어.
그냥 뭐 생기면 다 옮았대.
알러지성인 것 같아, 나는. 계절보다 먼지 많으면 바로.
먼지? 와, 비 진짜 많이 온다.
애기들이 너무 비를 많이 맞겠다. 오늘은 공연이 2번 있거든요. 걱정은 되긴 하지만요. 어쨌든 저희는 또 최선을 다해서 노래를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성신여대 축제!
화이팅!
네, 지금 성신여대 행사를 끝내고 차에 탔습니다. 오늘 어떤 일이 있었는지 아세요, 여러분? <laughs> 성신여대 친구들 애칭이 수정이거든요, 수정이. 근데 언니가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소중이들 만나러 왔어요. 이렇게 한 거예요. 여기까지. 소중이들 만나러 왔어요. 근데 지금 이의 제기할 게 있어요. 해보세요. 중간에 노래 멈출 뻔했어요. 아까 소중이라 그랬죠? 네. 아, 소중이. 미쳤나봐. 나 그래서 내 귀를 의심하고. 이 언니 못할 말을. 아니, 물론 여러분들이 저에게 되게 소중한 사람들이지만 이건 다른 표현을 되게 좋아했잖아. 아니, 그럼 어떻게 안 좋아해? 목소리가 크잖아. 나 진짜 깜짝 놀랐어. 소중이들 만나러 왔어 이러는데 나 정말 기절을 했네. 나 전혀 몰랐어. 여러분 아무튼 우리는 여러분들 너무 소중하게 생각하니까 그러니까 소중한 작성들 혹시 다른 의미로 재해석해서 어디 올리고 그러면 안 돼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지금 수원 행사를 마치고 우리가 수원에 갈 일이 있다면 무조건 이곳을 가야 된다. 이 수경 왕만두 본점에 가야 된다 생각하고 있었고 오늘이 바로 그날이 되었습니다. 짠! 와! 완성! 그지? 완성! 짠! 수경 왕만두. 이게 거의 손바닥만 해요 지금. 야하. 아주 그냥.
맛있어? 아, 진짜 크다.
와. 매워.
아, 김치도 맛있겠는데?
와.
맛있다.
맛있지? 엄청 담백해. 약간 평양 이북식 만두와 한국식 만두의 중간 타협점이야.
아.
와, 인정. 자, 그러면 또 두 번째 행사를 잘 하겠습니다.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긴 어디죠?
변함없이 카니발.
아니, <laughs> 어디 거냐고요.
누데이크.
저번에 한번 보내주셔가지고 오늘은 저희 돈으로 샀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파 오니와상.
맛있어?
맛있어.
보통 크루아상 먹으면 막 질질 흘리잖아. 압축이 돼 있어서 그런지 그나마 깔끔하게 먹을 수 있어.
맛있어.
사실 저희가 오늘 그 엽떡 플랜이 저녁 때 잡혀 있어가지고 심플하게 빵으로 때우고 가려고 합니다. 자, 저는 김치, 그다음에 누데이크 시그니처 크림인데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 그리고 호두 바닐라. 전 이게 제일 맛있었어요. 호두 크림을 먹어보겠습니다. 응? 맛있어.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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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너무 기대가 된다. 어제 밤에 자기 전에도 내일 마라 떡볶이 먹는다.
나도.
아니 뭐라고 도대체. 아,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와, 왔어! 전주라전.
먹으세요.
마라.
에?
마라.
떡볶이.
마라.
떡볶이.
마라 마라.
그만하자.
짠. 우삼겹이 찐이긴 해. 국물이 아주 그냥 다 절여가지고.
우삼겹은 필수야. 우삼겹 메추리알 소세지. 잠깐만. 중당 다 먹었지?
예?
중당.
어.
있는데 왜 뻥쳐? 그거 네가 먹으려고 그래?
어. <laughs> 아, 이거 건더기인데.
난 눈이 없냐 지금? 너 조용히 아주 중국 당면 혼자 지금 거시기 하고 있다. 그거 낮춘다고?
응?
먹다 체라.
나쁜 새끼네.
라스트.
응.
맛떡은 역시 행사 끝나고 먹는 맛떡! 오늘은 국민대에 갑니다. 컨디션 어떠신가요?
아침부터 회의를 때렸더니 기력이 소진됐습니다.
아, 너무 중요한 회의들이 연달아 있어가지고 아주 기가 탈탈탈. 그래서
엄청 배고파. 야, 이거 허해 지금 계속. 어떡해.
지금 언니는 벌써 김밥을 시작했는데요. 모퉁이입니다.
아니야.
아니야?
응. <laughs> 소풍 내가 제일 좋아하는데.
근데 모퉁이처럼 흑미밥을 쓰네?
소풍 진짜 맛있어. 모퉁이는 밥이 많거든?
맞아.
근데 여기 진짜 맛있어. 여기 그냥 김밥이 진짜 맛있어. 치즈랑.
모퉁이인데
밸런스가 더 좋지 않아? 이게 김밥 오래 먹다 보면 <laughs> 김밥이 다 그게 그거 아니야.
김밥 미식가예요, 저희. 김밥은 거의 정말 다 먹어봤지. 저는 코끼리 베이글 버터솔트입니다. 저는 버터솔트랑 올리브 올리브 맛있지?
올리브 너무 맛있어. 응, 올리브 맛있어.
국민대는 처음인 것 같아. 드디어 만나는군요, 국민대 여러분. 국민대 행사 오늘 첫 출전인데요. 잘하고 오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갑시다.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용인에서 행사를 하나 잠시 대기 중입니다.
마치고 예.
다음은 어디죠?
바람이 분당, 바람이 분당.
분당. 귀여운데? 아, 약 2시간 반 정도를 대기를 해야 되는 상황이라서 밥을 좀 시키려고 하는데 여기는 그냥 주차장이고요. 주차장으로 시키면 올까요? 안 올까요?
한강도 오는데 오지 않을까?
배달 어플의 위력을 한번 느껴보자고.
아, 뭘 먹지?
배는 안 고프잖아.
돈가스 먹을래?
아니면 도나스?
그건 밥이 아니잖아.
근데 언니 배 안 고프잖아.
배는 안 고프지. 디저트 먹고 싶은 그런 느낌은 아니야. 그건 밥 먹고 먹자. 시키고.
차라리 면?
면 뭐?
냉면 쪽?
냉면.
강씨 가문의 족발.
<laughs> 아, 싫어. <laughs> 싫어. 족발 땡겨?
강씨라 마음이 끌렸어.
아, 이 시간은 왜 없나요?
그냥 마라떡볶이.
안 돼. 우리 거의 <laughs> 너무 달라.
첫 행사랑 두 번째 행사랑 얼굴이 달라질라나? 이삭 토스트 이런 거.
아, 어이, 어이.
이삭 토스트 괜찮지?
야, 아니면 포 어때, 포?
더워.
아, 씨, 국물 먹자면.
면을 먹자 했지.
아, 냉면은 안 땡기는데.
냉모밀.
냉모밀에 돈가스 먹을래, 그럼 그냥?
아, 그럼 되겠다.
어디에 있지? 돈가스 파는데 보통 냉모밀 있잖아.
여기 괜찮겠다.
그래, 내가 이거 보고 돈가스 먹고 싶다는 거야.
그럼 여기서 먹자.
치돈이랑 냉모밀 하나 시키자, 그러면.
아니면 팥빙수 어때?
돌았네.
시원하게.
네가 아무리 시원해봤자 하나도 안 시원해.
아니, 왜 팥빙수 싫어해?
지금 디저트 말하는 거야, 밥 말하는 거야?
밥.
미친 거지.
여기 떡도 들어가잖아.
무슨 말이야.
무슨 말이야.
<laughs> 치즈 돈가스 하나랑 냉모밀 하나를 시키고 디저트를 따로 고르자.
요거트 아이스크림 이런 거 먹을까?
아씨.
새콤하게.
아, 난
근데 이 집은 저거야? 요거트 아이스크림의 정석. 이 집. 저 체인이야?
뭐 맛있어요.
헉, 진짜?
옛날 그 압구정 로데오에
이거 다 아이스크림. 아, 우리 맨날 먹던 거?
그 맛이야. 나 요거트 아이스크림 좋아.
나 이거 한 번도 안 먹어봤어.
이거?
어.
요아정이라고 해요?
헉, 그렇게 줄여 부를 정도로 인기가 많은 집이야, 이 집이?
우리 요아정 먹을래?
헉!
어머나. 약간 민토 갈래 이런 거야? 민들레 토익학원.
응?
민병, 아니.
민병철 토익학원?
<laughs>
<laughs> 언니가 저번에도 민경준 케이크.
아, 너 민들레 온턴 알아?
언니 민병철 토익학원 다니긴 했어? <laughs> 근데 왜 그러는 거야?
<laughs>
자몽 꿀 요거트 맛있겠다, 이거. 아우, 새콤해.
어우.
<laughs> 언니는 돼지밥 초코 먹어라.
어, 맛있겠다.
그치?
이거 꾸덕 맛인데요?
그럴 줄 알았어.
아니, 그리고 이거 맛있겠지 않냐? 이거 한 개만. 바나나 브랄랄라.
프랄랄라. 자몽 꿀 요거트에 축, 치코?
<laughs> 미쳐버린다, 미쳐버려.
뭐라고?
나 그냥 냉모밀 안 먹어도 될 것 같아.
<laughs> 이미 지금 먹은 것 같아. 이미 아이스크림 시키면서 먹은 것 같은데?
아니, 나 아이스크림.
냉모밀 시켜야 돼.
첵스 초코랑 초코링.
아, 오케이, 오케이. 그거 안 해. 아, 여기다가 나 초코 소스 하나만 추가해주라. 맨 마지막에. 소스 추가.
토핑 진짜 많은데.
이렇게 올라와.
1인분 아니야?
밥이 오면 다 시키겠습니다. 찡긋.
잠깐 스쳐갈 기억이 되어 떠오를 거예요. 그대 마음에 피지 못한 사랑이 예전처럼 그댈 보내지 않을 텐데. 잠깐 스쳐갈 기억이 되어 떠오를 거예요. 그대 마음에 피지 못한 사랑이 아주 조금만 더 곁에 있기를. 가장 예뻤던 그때의 우리, 그때의 우리처럼 행복했었던 그때의 우리, 처음 그날처럼.